자, 봐봐. 우리가 공연했던 곳인데.
오리가 빠진 용두공원. 이제는 가을. 아, 환경은 예쁘지만 오리가 없어서 조금 서운한데요. 오리하고 이곳에서 숨바꼭질 했었는데, 아, 오늘은 오리가 없어요. <laughs> 아.
저기 윤동사님 여기 앉아봐봐. 가을 풍경. 가을 풍경 해가지고 용두공원의 가을.
이렇게 찍어. 멀리 찍어. 내가 보여야 돼. 그지?
가을을 담는 여인이 저기 있네. 아주 멋있게 가을을 담고 있어요. 이제 가을을 찾아다니네요. 어디에서 가을을 담으면 좋을지 고민하고 있는 모습이 아, 좋네요. 아, 가을의 모습 찾았나 봐요. 이제 셔터를 고정시키고 있네요. 아, 진짜 하늘 너무 예쁘다. 나무 속에 보이는 하늘이 정말 예뻐요.
이번엔 노랗게 물들은 나뭇잎을 관찰하고 있네요. 집중하는 모습이 멋있네요. 요리조리 위치를 바꿔가며 열심인 저 가을 여인. 저는 가을 여인을 따라다니며 뒷모습을 찍고 있어요. 아, 이제는 놀이터에서 그네를 찍고 있어요. 아마 그네를 타고 싶은가 봐요. <laughs> 아, 예쁘다. 이 요리조리 사진 찍는 모습이 예쁘죠? 가을을 찾고 있어요. 아, 소나무 멋있다. 멋있는 소나무에 발길을 멈추고 셔터를 누르네요. 와, 소나무는 사철 푸르죠. 와, 그 기계가 참 좋아요. 앉았어요. 무엇을 하려나? 다시 일어나 버렸네. 옷에 뭐가 묻었나 봐요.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나 봐요. 또 멋진 자연과 함께 이야기하는 것을 참 좋아하나 보네요. 계속 따라가 볼까요? 어디로 갔는지 놓쳐버렸네요. 제가 다른 영상을 찍다가 빨리 찾아야겠어요. 찾았다. 나왔네요. 와, 이것도 멋있네. 구도가 잘 나오네요. 이야, 좋네. 멋져요. 다른 등장인물도 있네요. <laughs> 연출하지 않은 모습이라 참 좋아요. 담에서 뛰어내리려고 하나 봐. 엄마. 소녀상이 있네요. 예쁜 모습 담고 있어요.
아, 오리가 공연하던 장소에 왔네요. 오리 공연 너무 그리운가 봐요. 둘러보는 저 가을 여인. 바쁘게 가네요. 펜스 쳐져 있는 곳에서 무엇을 발견했지 발걸음을 멈췄네요. 여기저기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요. 따뜻한 햇볕에 모여서 옹기종기 이야기도 나누고 담소를 나누는 모습들도 여기저기 눈에 뜨이네요. 여기는 안, 저기는 밖. 밖에도 가을을 타는 남정네들이 계시네요. 어이구, 기지개도 피네요. 강아지들을 찍고 있었네요. 아, 여기는 강아지들이 놀기 좋은 이런 곳이네요. 얘들아, 예쁘게 생겼네. 아주 행복해 보이네요.
좀 어려 보이는데?
아버지, 아버지 아들.
아버지와 아들? 뛰는 것 좀 봐. 갑자기 복병이 나타났어요. 어머.
좋아. 걔가 순하네.
네.
얘는 이름이 뭐예요?
한 볼터기도 안 되는데.
까미요.
까미.
예.
와, 이놈이.
우리 토끼하고 이름이 똑같아, 까미.
까미야 어디 가니?
아.
까디.
네?
이 안에.
까미야.
아, 여기 안에. 까미야. 우리 토끼 이름하고 똑같아요, 까미.
애들 어떻게
까미야. 지 이름 부르니까 보이네, 보네.
넌 어떻게 거기 없어?
손님을 갖다가 막 몰라도 그래.
이게
야!
까미가 되게 착하다.
착하네.
그러니까 조그만하다고 뭐 그냥
얼마나 잘해.
아니요.
부자예요, 부자.
나.
말티즈고. 쟤는 말티푸.
얘가 말티즈라고요?
네, 말티푸. 제가 다리가 길잖아요.
까미야. 까미 이쁘게 생겼다.
그러니까 얘가 받아주니까 안 싸우는 거예요.
잘 걷다 진짜.
등치 조그맣다고 봐주네. 어메. 야, 너무 귀엽다.
자, 싸우면 안 돼.
응.
아유. 야, 두부야, 너 까미가 진짜 싸한 애 같으면 넌 진짜
잘 놀아.
<laughs> 너는 목
죽었다.
귀엽다.
물렸으니까.
그러게.
쟤 말티즈 아닌데.
말티즈.
동물들이 놀 수 있는 장소예요.
저렇게
운동장이죠.
두부야!
두부, 까미. 얘 쬐끄만 애는 이름이 뭐예요?
얘가 두부래.
얘가 두부, 쟤는?
응.
아, 얘가 누구예요?
얘가 두부, 얘는?
아, 쟤가 두부. 얘는 이름이 뭐라 했지, 아까?
모찌, 모찌.
아, 모찌, 모찌.
모찌.
그 부자면은 안 싸워요?
까미 안 싸워?
모찌, 까미, 두부.
안 싸워요?
야,
아빠가 많이 봐주지?
예, 예. 까미야 줄.
갖다 준다, 야. 던져주라고 갖다 줘. 또 갖다 줘. 오.
쉴 새 없이 해요, 이제.
예?
한 3시간 하면 돼요.
그쵸, 그쵸.
네네. 까미 이리 와봐. 줄 빼자.
모찌야.
얘도 하네.
두부야.
얘도 잘하네.
아우, 얘네들이 갑자기 많아지니까 정신이 없네.
까미, 이리 와, 줄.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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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까미는 우리 토끼하고 똑같아.
하지마.
이마 모찌.
야, 모찌야, 너 큰 형한테도 까불고 있네.
얘 여자예요.
아, 그래요?
언니한테 까부는 거네?
할머니, 할머니.
<laughs> 할머니?
10살인데, 우리.
얘는 12살, 12살이라 했나?
얘는 14살이에요, 14살.
14살이래요.
요거 5살이고.
야.
어르신이네, 어르신.
야, 어르신들이
아직 괜찮아.
작년이네, 작년.
심장약만 먹어요, 심장약.
심장약. 얘네들도 약을 먹어야 되는 거네요?
그럼.
예, 한 번 먹으면 죽을 때까지 계속 복용해야 돼.
아유, 사상충 그거는 한 달에 한 번씩 맞춰야 돼.
아.
사상충은 맞춰야 되고 심장약 먹어야지.
머리.
안 그러면 캑캑캑캑 되고 해가지고 안 돼.
아니, 안 해도 이쁜데요? 두부 쟤는 두 발로 걸어 다녀.
어머머머, 쟤 좀 봐.
까만색 덤빈 애가 그
네, 맞아요.
아우, 쟤 좀 봐, 쟤 너무 귀여워.
아, 쟤가 모찌.
아들.
모찌, 아들.
아, 이게 헷갈리냐?
얘가 두부라 그랬어, 얘가. 빨간 옷 입은 애가.
자, 이리 와, 어찌로.
여기 아들이죠.
예.
아들이네요.
아, 모찌 얼굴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응.
아, 웃겨.
아유, 얘들 좀 봐라. 재롱 떠는 거 봐라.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재롱둥이네.
저런 잘하네. 좋아해?
네, 과장님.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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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특별한 재미가 있네요.
예.
어우, 이 녀석들 나와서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네.
그럼 이렇게 먼저 있는 거.
백내장도 안 왔어요?
예.
백내장도 안 왔어요?
약간 백내장기가 약간 있어요.
아, 그래요?
이제 약간 눈도 하얘지고
전화번호 같은 거 그냥 다 따라와요?
아,
코도 점점 <laughs> 하얘지고.
알았어요.
심장약만 먹어요, 심장약. 성격이 좋은 거예요, 이거.
근데 좀 작은 애들이 막 먼저 으르렁 하면 저도
그래도 안 먹는 것 같은데.
두부, 모찌, 까미. 아, 녀석들.
이거 두 번 했지? 제가 못 찍고?
예.
못 찍?
두부, 빨간 옷 입은 애가 두부.
응.
이제 까만 큰 개는
모찌야!
조금씩 심장.
까미.
재롱 한번 다시 한번 해줘.
까미가 공을 가지러 가네요.
네, 말티즈 애들은 10년 넘으면
아, 공 던지기 물고 오네.
약을 안 먹으면
야, 공 물어다 여기다 놨어요.
소리가, 숨소리가 고르지가 못.
응? 아, 보지 않으니까 다시 물고 가네.
아니, 해달래.
음.
얘는 소리 안 나는 거 잘 안 놀아. 저럼 소리 나니까 저거 잘 안 놀아.
어머! <laughs> 도르니까 그냥 저기 해버리네.
아, 이래.
모찌야, 공 가져와, 공. 공 가져와. 모찌 공 가져와.
모찌야.
모찌 공 가져와. 공 가져와. 걔는 다 했어. 얘 9살 때 장가 가가지고. 예.
모찌야.
둘 다 이제 수술 다 시키고.
모찌야.
얘 5개월 때.
심장이 안 좋으면 막 뛰어다닐 것 같아.
아, 얘는 안 그래. 네, 아버지.
아, 그러니까 아빠가.
네. 머리는 완전 비싸면 저는 완전 비숑이에요. 네, 머리는 완전 비숑이에요.
모찌 영상 올려도 돼요?
아, 그러세요.
아, 네.
사람도 아닌데 뭐.
<laughs>
제가 애가 샘이 많아.
질투가
모찌는 4년 됐어요?
5년이요.
5년.
깡이가.
딱 5년, 다음 달이 딱 5년이네.
엄마가 얘네들 신경 쓰니까 저 새끼 자꾸 오네 옆에.
오, 오,
오,
오!
받았어.
오, 잘했어요.
오!
이야, 기가 막히게.
오! 까미! 박수! 박수! 오, 걔가 막 달려오니까 양보한다.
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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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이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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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아이고, 착해.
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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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달려오니까
아, 까미가 착하네. 어? 까미가 착해. 까미야, 너 말고. 너 말고.
한번 할까?
야, 얘도 공 갖다 줘야 되겠다. 공을 좋아하네.
저거는 좀 무거운 것 같아.
까미야.
까미야, 이걸로 해볼래?
까미? 까미?
제 까만 개가 까미래.
우리 토끼하고 똑같아.
우리 토끼 이름이랑 똑같네, 까미.
오, 이야. 저는 셋 받네. 야, 까미야, 빨리. 야. 내가 아니, 엄마가 주고 갔는데 내가
자,
아, 잘했어, 잘했어.
<laughs>
나도 생각나야 되지.
까미 멋있네.
옳지.
까미를 아시나요? 까미를 아시나요? 까미를 아시나요?
완전히 안 갖다 주고 거기다 떨어뜨리네.
까미를 아시나요?
두부야, 이리 와, 두부야.
까미야, 이리 와. 까미, 까미.
어우, 잘했어, 잘했어.
옛날에는 저거 원반으로 했는데 입에서 막 피가 나더라고요.
맞아요.
오, 그래요?
네. 그게 안 좋아요. 이빨을
까미를 아시나요? 오, 짝짝짝짝짝.
잘한다 잘한다 하면 계속.
그래. 까미 최고. 쟤는 이름 뭐야? 저 또 같이 생기네.
두부. 두부.
두부. 두부.
얘가 아들이래. 저기.
두부 이리 와. 두부. 엄마, 두부, 두부. 두부.
아니, 쟤가 두부고 얘는 모찌야.
모찌야. 모찌야. 모찌. 모찌.
잘했어요.
잘 봤네.
모찌.
까미가 박수 받으니까 더 잘하네. <laughs>
두부.
오.
모찌.
이야.
원래 그렇게 던져. 입으로 향해서 바로 던져.
모찌와 두부.
저기 야구
모찌와 두부는
초등학생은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해서 딱
서로 친구래요.
오.
아니고 저기랑. 이빨 괜찮아요?
그럼 뭔데? 친구 아니면 뭔데? 가족이야?
아니, 아들이래 저기.
아들?
저기 둘이.
우와. 까미 최고, 까미 최고. 까미 멋있어. 너무 잘한다, 까미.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짝짝짝짝짝짝. 까미 멋있어요, 까미.
여러 사람들이 인정하니까 제가
더 신나가지고.
두부 모찌.
더 쇼해도. 우와.
두부야, 모찌야.
두부 멋지.
두부 모찌. 두부야, 얘가 두부인가 보네.
예, 아빠.
말도 두부, 아빠. 두부는 아빠래요. 모찌는 아들인가요, 딸인가요?
아들.
아들이래요. 아빠와 모자지간이에요. 아,
쟤는 진짜 등치가 커도 막 달려들어.
아이고. 모찌와 두부에 까미가 끼어들었어요.
야, 이왕 주려면 가까이 좀 줘. 그거 앞에다 놓지 말고.
네, 이게 머리가.
아니, 지도 운동하는데 운동하시라고 지금 그러는 거잖아요.
어우.
이렇게 이제 점점 꾀가 늘어가지고 처음에는 가까이.
아,